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.
오늘의 기찬말 광고 전해드릴게요. 매주 주일 오전 아홉 시 인천 서부제일교회 기찬말 검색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필수. 헌금은 온라인으로 함께 드릴 수 있어요. 마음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예물 드려요. 예배 후 줌으로 만나는 반별 공과 모임 잊지 않으셨죠? 기찬말 이달의 말씀 챌린지. 오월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. 말씀이 굳게 서는 기찬말이 되길 소망합니다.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감사편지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기찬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해요. 오월 십육일은 청소년 주일로 오전 아홉 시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립니다. 격려 행사와 선물도 있으니 모두 교회에서 만나요. 오늘의 기찬말 소식은 여기까지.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과 함께 만나요. 안녕.